안녕하세요. 수작우드입니다. 오늘은 다용도함 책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용도함 만들기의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목재 키트, 사포, 목공풀, 오일, 비닐 장갑입니다. 조립하기입니다. 뒷판의 옆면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때 짧은 쪽이 앞으로 오도록 위치를 확인합니다. 위치를 확인한 후에는 목공풀로 고정해 줍니다. 맞닿아 겹쳐지는 부분에 목공풀을 묻혀주세요. 바닥면을 꽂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앞면도 고정하겠습니다. 새어나온 목공풀이 있으면 깨끗이 닦아준 후 고정이 되도록 눌러줍니다. 조립이 끝났습니다. 샌딩하기입니다. 샌딩은 사포로 나무의 결을 따라 다듬어 주는 것입니다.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을 정리하고 혹시 가시가 일어나 다치지 않도록 마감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샌딩은 항상 나무의 결 방향으로 사포를 밀어줍니다.
샌딩을 하면서 나오는 가루는 중간중간 물티슈 등으로 닦아주며 작업합니다. 보여지는 면을 먼저 샌딩하겠습니다. 면 샌딩 후에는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도 정리해줍니다. 날카로운 부분이 없는지 손으로 만져 확인합니다. 샌딩이 끝났습니다. 마감하기입니다. 나무는 외부의 온도나 습도에 따라 수축하거나 팽창을 하면서 변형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럴 때 오일 등의 마감재로 보호막을 해주면 변형 없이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비닐 장갑을 착용하겠습니다. 약병에 들어있는 오일을 나무에 바르고 문질러 주세요. 깊숙한 모서리 부분도 약병의 끝을 이용해 오일을 발라줍니다. 빠진 곳이 없는지 확인하면서 골고루 오일을 발라줍니다. 오일이 나무에 잘 스미도록 문질러주세요. 오일칠이 끝나면 손으로 만져본 후 사용했던 사포를 이용해 마감 샌딩을 해줍니다. 이때 너무 힘을 주지 않고 가볍게 밀어줍니다.
사포로 마지막 정리를 해주면 훨씬 부드러운 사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용도함 책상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수납함에는 네임펜이나 스탬프 등으로 꾸며 나만의 멋진 작품을 꾸며봐도 좋습니다.